안녕하십니까, Doxpin입니다. 오늘은 버티컬 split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vertical split을 하기 전에는 O-ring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O-ring이 깔끔하게 나가지 않으면 vertical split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설령 vertical split을 성공을 했다고 하더라도 깔끔하게 나오지 않습니다. 트릭을 저희가 하는 이유는 완성된 트릭이 깔끔하게 나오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죠. vertical split이나 모든 split 종류는 굉장히 상급 트릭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Vertical split을 할 때는 첫 번째, 속도감이 있는 O-ring, 그리고 O-ring이 너무 크면은 split을 할 때 탄력을 받을 수 없기 때문에 적당한 크기, 손으로 그렸을 때 요 정도 크기의 O-ring이 나왔을 때 split을 시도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속도감 있고 적당한 크기의 O-ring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는 손동작이 중요한데요. 이 손동작이 상당히 많은 영향을 줍니다. 속도감 있는 O-ring을 이 손동작을 통해서 한번 가로로 늘려주는 작업을 해요. 속도감 있게 나가는 O-ring을 양손의 손등을 전방으로 두시고 그대로 O-ring을 통과하면서 제법 빠른 속도로 O-ring을 통과시켜줘야 됩니다. 이 속도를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너무 빨리 통과를 하면은 O-ring이 부셔질 수 있고, 너무 또 천천히 통과를 하면은 O-ring이 늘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 O-ring을 늘리는 감각을 찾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손동작만 보시면은 전방으로 통과하고 다시 손을 모아서 pushing을 이어나가는 동작이에요. 이렇게 하시면은 되는데, 그냥 손동작만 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고 O-ring의 모양을 확인하면서 이 손동작의 감을 익혀야 됩니다. 손동작은 굉장히 다양한 방법으로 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위에서 내려 찍어서 다시 pushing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냥 양손을 벌려서 다시 pushing을 하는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걸 찾으시면 되겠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손등을 전방으로 향하고 밀어낸 다음에 O-ring을 늘리고 다시 pushing을 하는 그런 동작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세 번째는 흡입을 하는 건데, 오링을 뱉고 손으로 오링을 늘립니다. 오링을 늘렸을 때 빠르게 흡입을 해줘야 돼요. 이게 흡입이라기보다는 오링을 붙잡고 있는 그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링을 이렇게 붙잡고 있는 겁니다. 이 오링과 자신의 얼굴을 이렇게 평행되게 만들어 주세요. 그렇게 하면서 입을 다가가면서 이렇게 만들어준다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다가가면서 이 얼굴 위치를 잘 맞춰야 돼요. 그냥 위에서 내려 찍는다거나 너무 밑에서 해버리면은 오링이 다 부셔질 수가 있거든요. 그리고 얼굴이 너무 빠르게 다가갔다가 오링을 건드려 버리면은 오링이 다 깨져 버립니다. 그래서 약간 오링과 거리를 유지를 하면서 흡입 감각을 익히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 흡입하는 감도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오링을 흡입하는 것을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오링을 흡입을 하실 때 이렇게 입의 모양을 조금 크게 만들어 주면서 시작을 해 주십시오. 입의 모양을 표현하기에는 약간 입을 쭉 빼주시고 흡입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입의 모양 역시 흡입할 때 다양한 모양이 존재해요. 이렇게 입을 가로로 벌려서 오링을 흡입하는 방법이 있고요. 아니면 입을 쭉 빼서 그냥 그대로 흡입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은 이제 짧게 끊어서 흡입하는 방법, 이렇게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본인한테 가장 맞는 방법을 찾는 것도 중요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흡입과 뭐 다양한 요소들, 푸싱에서 오링의 속도, 손의 동작, 그리고 흡입하는 거, 흡입하고 난 다음에 푸싱, 이러한 요소들이 트릭에 있어서 정말 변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버티컬 스플릿이 상급 트릭이란 이유가 변수가 많기 때문에 성공률이 낮은 편에 속합니다. 하지만 계속 반복된 연습을 통해서 지속적으로 성공률을 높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연습을 해보시면은 어느 정도 감이 잡힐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은 오링이 늘어나는구나. 이렇게 하니까 그랩이 잘 되는구나. 아, 이렇게 하니까 마지막에 오링이 분할이 돼서 스플릿이 성공을 하는구나 라는 거를 한 단계 한 단계씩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한 번에 내가 스플릿 전체를 다 마스터하겠다라는 거는 조금 과욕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 단계씩 이렇게 연습을 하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때까지 O-ring, 그리고 해파리, 그리고 다양한 잡 트릭들 여러가지 튜토리얼을 같이 함께 해왔는데요. 이 버티컬 스플릿이 정말 트릭 중에서 저는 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O-ring을 뱉고 그 주변의 환경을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해야 돼요. 공기의 흐름이라든지 지금 내가 취하고 있는 몸의 동작, 그리고 발의 스텝도 정말 중요합니다. O-ring을 밀고 나가면서 스텝 역시 본인이 계속 익히셔야 돼요. 스텝을 한 발 한 발 한 발 앞으로 나가면서 아, 내가 이 정도 속도로 푸싱을 하니까 O-ring이 이 정도 커지는구나 라는 크기를 잘 잡으셔야 돼요. 난이도가 어려운 트릭인 만큼 성공하면은 그만큼 희열도 더 높아진다는 생각을 합니다. 처음에 버티컬 스플릿을 성공을 했을 때 이게 성공했다라는 느낌보다는 처음엔 아무 느낌이 없어요. 마치 홈런을 쳤을 때 배트에서 아무 느낌이 안 느껴졌다라는 것처럼 성공을 하고 이게 무슨 느낌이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반복적으로 계속 성공을 하다 보니까 아, 이렇게 하니까 스플릿이 잘 되는구나, 버티컬이 성공을 하는구나 라는 걸 점점 깨닫게 됐습니다. 저 역시 버티컬 스플릿 연습에 꽤 많은 시간을 투자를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역시 버티컬 스플릿을 반드시 성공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 보이는 트릭이라도 한 단계 한 단계씩 계속 연습을 통해서 익혀나간다면은 정복하지 못할 트릭은 없다고 생각해요. 다른 tricker들의 영상을 보시면서 와, 저거 어떻게 하지? 라는 생각을 처음에는 하겠지만 그걸 해봐야겠다라고 도전을 하는 정신, 그리고 이걸 내가 반드시 성공을 시킬 수 있어 라는 신념만 가지고 있으면은 여러분들은 반드시 성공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하실 수 있습니다. 버티컬 스플릿을 하고 나면은 그 다음 O-ring에다가 바로 연계로 또다시 스플릿을 시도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해파리를 다시 만들 수도 있고, 그리고 뱉었던 O-ring에 또 O-ring을 넣어서 해파리를 또 만들 수 있고, 있고 다양한 트릭으로 연계를 해줄 수 있는 굉장히 큰 교두보가 되는 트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버티컬 스플릿을 성공시켰을 때만큼은 정말 재밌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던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동작들을 굉장히 자연스럽고 민첩하게 할 수 있도록 계속 연습을 하셔야 돼요. split을 하는 단계를 설명을 드리면은 잔여 증기를 빼고 O-ring을 뱉은 다음에 pushing을 하는데, 이 push를 할 때 다시 잔여 증기를 빼줘야 돼요. 그런데 잔여 증기를 습관적으로 앞으로 빼버리면은 O-ring이 다 부셔지겠죠. 그러니까 O-ring을 주시를 하면서 밑으로 뱉거나 아니면은 코로 다시 뱉어주거나 아니면 옆으로 뱉어주거나 하는 그 동작을 빠르게 취해야 돼요. 뱉어주고 나머지 증기를 최대한 뱉어줘야지 흡입을 할 때 강한 압력으로 다시 흡입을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뱉어주는 동작이 꽤 중요합니다. 뱉어주고 손으로 O-ring을 늘린 다음에 흡입을 하고 당기면서 push를 하면 vertical split이 완료되겠죠. 오늘은 vertical split에 대해서 같이 배워봤는데요. 이 vertical split을 여러분들이 꼭 성공을 시켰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저의 바람이고요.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트릭을 하시는 분들이 많이 생기셨으면 좋겠어요. 이 tutorial의 취지는 저만 트릭을 잘 할 거예요 이런 취지는 절대 아닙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같이 트릭을 즐겼으면 좋겠다는 바람에서 tutorial을 제작하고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하나씩 연습을 하시다 보면 반드시 성공을 시킬 수 있다고 저는 믿어요. 트릭을 반드시 성공시킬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지시고 꾸준히 연습하셔서 꼭 성공하길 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tutorial로 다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Good vaping 하십시오.